영국에서 택시를 이용하는 방법은 크게 이제 런던 내에서 많이 영화에서 보셨을 거예요. 이제 black cab 그런 걸 잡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일반 택시를 부르는 방법이 있는데 black cab은 비싸요. 한국의 모범 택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그거보다는 일반 콜택시를 부르는 걸 추천드리고요. 서칭만 간단히 해도 회사랑 전화번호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연락을 해서 아, 내가 지금 어디 있고 어디 가길 원한다 라고 하면은 택시 기사님을 배정해 줄 거예요. 그래서 기사님이 이제 제 연락처를 기반으로 오시면서 미리 연락을 주실 거고, 뭐 목적지까지 이렇게 잘 운전을 해주시니까 너무 뭐 걱정하지 마세요. 가면 다 할 수 있어요.
우버도 얘기해 주는 게 어때요, 우버?
아, 우버요? 사실 우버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그게 가격도 합리적이고 전화해서 카카오택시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
카카오 택시 같죠, 카카오 택시.
그래서 일반적이고 실제 학생들이나 일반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, 네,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